중문해수욕장으로 가는 중.
아, 오늘 꿀잠 잘 것 같아.
<laughs> 샤워실도 있다. 해수욕장으로 내려가는 길이 기네.
엄청 길어.
그래?
응.
얼마나 걸어가야 돼?
한 오 분?
오 분이나? 더 클리프. 더 클리프 근데 사람이 없겠다. 이거 하도 더워서. 어, 내려오니까 바다가 바로 보입니다. 와, 이게 이렇게 보이니까 멋있게 해놨네. 와,
그 사람들은
여기 파도 친다. 아주 재밌겠다. 튜브 타면은.
아, 저번보다 키, 사람이 별로 진짜 없다.
그래?
저번에 사람 진짜 많았는데.
오늘 별로 사람 별로 없지?
어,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말이야. 그래, 좀 저기, 저기 있다.
사람 많은데? 중문해수욕장 도착. 와, 파도 때문에 약간 안개가 생겼다. 튜브 빌리러 가자. 튜브 빌려서 바다로 들어갑니다.
일로 와봐.
와, 파도 재밌게 생겼다. <laughs> 어, 시원하다.
우와! 어, 차가워, 여긴.
<laughs> 야, 파도 재밌겠다. <laughs> 완전 재밌지?
와, 진짜요?
아이고.
파도가 미쳤어.
야, 파도가.
내가 봤지?
자기야.
아, 어, 아까처럼 파도 속도 그대로 따라가야 돼.
자기야, 내 생각에는 이 고프로도 망가질 것 같거든?
어. 어. 왜? 안 망가져.
이거 우리 갖다 놓고 제대로 즐길까?
그래? 조용히. 소독약 따가워?
아니, 아니, 아니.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모래 엄청 왜?
왜? 십 분 만에 다 치고 아이스크림 먹고 가는 중. 누군가 방구를 끼고 갔네. 어, 앞치마를 해야겠다.
지금 쌩얼이에요.
<laughs> 용이식당 두루치기인데 구천 원밖에 안 해요. 일 인당.
완전 싸네.
진짜 우리 둘이서 만 팔천 원인데 이렇게 주는데 엄청나게 싸고 저렴한데?
아까 딱새우 양도 많고.
응.
일단 다 먹습니다.
야채를 다 같이. 아, 여기 주시는구나. <laughs> 아, 가지러진다 이거. 감사합니다. 어, 밥이랑 이게 뭘까? 미역국 냉채인가? 와, 신기하다. 근데 구천 원에 이렇게 밥이랑 국까지 주고 고기 두루치기까지 너무 싼데?
고기
제주도 스타일의 특이한 미역국 냉채라고 해야 되나?
전혀 시큼하지 않고 약간 사골국에 물 탄 느낌?
음. 사골에 미역국 시원하게 먹는 느낌? 아, 고기도 엄청, 엄청나게 먹었는데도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이것도 완전 맛있어.
다 먹고 볶음밥까지 추가 요금은 없습니다.
우리 숙소 바로 옆에 있는 준 카페. 걸어서 일 분 거리. 어, 근데 이 나무만 없었으면은 이, 이, 그 뭐야, 서귀포항이 지- 제대로 보였겠다.
와, 우와. 우와. 어?
여기에 이런 준 카페 대문에 들어왔어. 풍경이 진짜 좋다.
우리 밖에 잠깐 나갔다 와볼까? 나올 때까지. 자기 저기 사진 찍어줘. 아, 근데 완전 사진 찍어줘. 이거 뭐야? 아, 저게 공연장인가 봐.
뮤지컬 같은 건가 봐.
준갑.
초코 쿠키랑 크림 라떼 그리고 아이, 아메리카노.
진명이가 좋아하는 초코 쿠키, 이 크림 라떼를 한번 먹어볼까요? 제 건 아니지만. 약간 <laughs> 이거 완전 단데 여보야?
그래?
와, 좋아. 맛있어요.
뭐야? 응? 해가 지고 있는데 아쉽다. 빨래 기다리는 동안 포도를 먹으러 왔습니다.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우리 숙소 저 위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다리를 건너고 서귀포 공원으로.
여기는 천지연 폭포?
음.
어, 우리 아까 갔던 데 아니야, 여기가? 아, 여기가 천지연 폭포잖아.
어, 맞아.
어.
우린 저기로 갔었고 이제 우리는 반대 길로 가는 거지.
귤을 사는 진명이. 제주도 귤은 어떨 것인가?
것 같아. 그치?
약간 분위기가 그렇게 꾸며놓은 잘 꾸며놨.
하고 더운 날씨 때문인가 봐요.
귤 맛은 어때요?
귤 맛? 뭐 시즌에 먹는 것보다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맛있어. 향이 좋아.
음, 음, 음.
아, 파도가 가까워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안개가 꼈었구나. 아, 이게 근데 영상에는 안 나올 것 같아. 이거 너무 어두워서. 파도가 치는 밤바다. 다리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왜 깜빡깜빡 거릴까 이게? 파도가 치고 옆에서는 영상엔 안 나와. 여기는 얕은 바다네. 오, 음악 분수.
저기요.
어? 저건 또 뭐야? 한국의 춤 공연이 펼쳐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어머, 이쁜 애들.
한국 무용을 한 친구들 같은데. 고양이를 발견했습니다.
멀리서 찍어봐요.
고양이는 새끼 고양이? 간다.